농사가 돈이 안 되는 100가지 이유. 농업소득이 2023년도에 949만원으로 1000만원 미만으로 30년간 유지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친환경 농업을 연구하고 건강한 농업을 추구하는 슈거맨입니다. 힘써 농사를 지어도 수익이 나지 않아서 올해 농업소득을 계산해 보면은 농가 평균 소득이 1000만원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농업소득이, 즉 농산물을 판매한 농가 소득이 30년간 1000만원이 되지 않습니다. 왜 우리 농업소득이 오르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돈이 안 되는 이유가 100가지가 넘습니다. 이 중에서 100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농사가 힘들고 돈이 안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의 목적은 앞으로 우리 농업이 이러한 문제를 쉽게 해결하여 풍요롭고 즐거운 농사가 되었으면 합니다. 현재 농산물의 과잉 생산과 소비가 줄고 대체식품의 증가, 농산물의 수입의 증가 등에 의해서 농산물 가격이 낮아지고 수익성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와 농촌의 격차가 커지고 다른 산업과 농업 분야의 격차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발생되는 상대적 박탈감을 해소할 수 있도록 정부와 농업 분야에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참고로 영상 편집은 본인이 자료를 수집했고 평상시 경험한 개인적인 사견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들과 의견이 상반될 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하더라도 농업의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아량과 호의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농사가 소득이 안 되는 이유 중 주 요인으로 7가지로 크게 분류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농산물의 가격이 낮습니다. 두 번째, 농업 생산비가 높습니다. 세 번째, 농산물의 수급이 불안전합니다. 네 번째, 농산물의 유통구조가 비효율적입니다. 다섯 번째, 농업 정책이 미흡합니다. 여섯 번째, 농업과 경영이 부실합니다. 일곱 번째, 농업 부가가치 향상이 어렵습니다. 농업이 소득이 안 되는 이유 중에서 큰 첫 번째로 농산물 가격이 낮습니다. 세부 항목으로 18개 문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농산물 가격이 이제 불안정합니다. 자연 환경에 영향을 받다 보니까 농산물 가격이 이제 변화가 심합니다. 두 번째, 농산물 가격이 시장에서 낮게 형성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소비자, 즉 인구는 줄고 식생활이 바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김치를 담그지 않는 김포족이 많이 있고요. 덜 먹습니다.
이제 네 번째는 이제 간편식 및 대체식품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이제 밀키트라든지 식품이 이제 다양화되어 있기 때문에 농산물이 좀 줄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농산물 가격 탄력성이 없습니다. 과거나 현재나 비슷합니다. 30년 가격과 비슷하죠. 여섯 번째는 지역 및 농가 간 경쟁이 심합니다. 똑같은 품종을 심고 똑같이 출하해서 소비시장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째, 우리 농업인들이 계절적으로 소비 패턴이 변화되는 것을 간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오이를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가을에는 나물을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봄에는 나물을 많이 먹습니다. 이런 것들을 간파해서 작물을 선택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농산물의 품질이 고르지 않습니다. 계절과 농가마다 천차만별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물류와 빅데이터 기업들이 농산물 가격을 조절합니다. 미끼 상품이라든지 앵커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열 번째, 식생활의 국제화로 외국 농산물의 수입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외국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새로운 그리고 외국 식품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유통회사와 물류센터의 저장 기술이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조절하죠. 상추 저장은 1개월 이상 엽채류를 저장하고 있고, 이제 프레시 기술이 발달했습니다. 이제 과일 같은 경우는 신선도가 1년 정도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2번째, 극한의 기후는 고품질 농산물이 생산이 어렵습니다. 상품성이 없는 못난이 농산물이 많이 생산이 됩니다. 13번째, 농가에서 생산하는 농산물이 이윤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14번째, 농산물 가격 보장할 수 있는 계약 재배나 주기적 납품처가 적습니다. 하늘의 별 따기고요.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15번째, 기본적으로 정부와 국민은 농산물은 싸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언론과 정부에서 부추김을 하고 있죠. 16번째, 피해 복구 능력이 빠릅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 수해 났거나 그랬을 때 농산물이 부족하면은 수입을 하거나 또 시설을 갖춘 농가에서 빨리 생산합니다. 그래서 대응력이 발달했습니다. 17번째, 대체할 소득 장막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가 돈을 벌었다 하면은 그 작목을 또 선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풍선 효과로서 또 망하게 되고 또 가격은 도미노 현상으로서 떨어지게 됩니다. 18번째, 전국 농산물의 차별화가 어렵습니다. 옛날 같으면 근거 농업 이런 것이 있었는데 냉방차, 탑차, 도로망이 잘 돼서 8시간 내에 전국 농산물이 다 가락동 시장으로 모여듭니다. 그래서 품질이 비슷비슷합니다. 지금까지 가격이 낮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농사가 돈이 안 되는 큰 두 번째 이유는 생산비가 높습니다. 첫 번째로 농가 욕심이 많으면 망합니다. 특히 이제 과잉 투자로 농산물의 생산성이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20번째로 수취 가격을 높이려고 무리한 재배가 많습니다. 그러면 품질이 떨어지거나 특히 이제 맛이 없습니다. 21번째로 이제 국제화 및 공진화로 이제 새로운 병충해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병충해 방제 횟수가 늘고 이제 비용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22번째로 이제 슈퍼 잡초가 이제 발생합니다. 신물질의 제초제를 써도 잘 듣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제초제를 혼합해서 써야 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23번째로 농업에서 한정된 자원을 써야 하기 때문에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농지의 공간 활용이라든지 시설 자원을 하드 스킬, 이제 보편적 기술과 이제 소프트 스킬, 이제 응용적 기술이 이제 부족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24번째로 농기계 가격이 비쌉니다. 그리고 내구 연한이 짧습니다. 농기계는 기계화할수록 농가는 가난해집니다. 그래서 저도 농협에 부채가 남은 것이 기계값이었습니다. 25번째로 농기계는 자주 고장이 나고 수리비용이 비쌉니다. 작업 환경이 좋지 않기 때문에 돌멩이라든지 농수로에서 부딪히면은 고장이 나고 또 자연적으로 부식이 나옵니다. 저도 트랙터를 몇 개월간 세워놨더니 불안자가 나가서 두 번 수리를 했습니다. 250만원씩 두 번 들어서 500만원 수리를 했습니다. 26번째, 토양과 수질이 오염이 되면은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염류 집적과 기지 현상이 발생하면은 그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27번째, 농업시설 설치 비용이 부담이 됩니다. 적정 면적을 갖추거나 수경 재배 같은 경우는 평당 30만원 정도 들어갑니다. 땅값을 빼고요. 스마트팜은 100만원 정도 들어갑니다. 28번째, 농업시설의 수명이 짧고 개량 및 보수가 비용이 많이 듭니다. 특히 이제 잔고량이 많고 자연재해가 발생하면 이제 목돈이 들어갑니다. 29번째, 농작물은 인간이 필요해서 만들어진 기형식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가 필요합니다. 자연에서 나온 식물들은 균형을 잡혀 있기 때문에 생존력이 강합니다. 30번째, 새로운 첨단 과학을 접목하기가 어렵습니다. 빅데이터라든지 로봇이라든지 AI, 인공지능, 그 다음에 자동화 기술을 농업에 접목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31번째, 농가에 필요한 종자는 독과점으로 해서 비쌉니다. 이제 종자 회사나 몇 개 오파상들이 이제 비싸게 공급하고 농가를 제한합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종자가 공급을 받지 못합니다.
32번째, 농사의 재배 매뉴얼이 제각각으로 시행착오가 많습니다. 수많은 작물이 있기 때문에 매뉴얼을 익숙하게 숙지하기가 어렵습니다. 33번째, 외국인 인력 수급이 불안전하고 인건비는 이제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최저 임금은 오르는데 농산물 가격은 그대로나 떨어지고 있습니다. 34번째, 농업의 첨단 시설은 운영의 부실로 경제성이 떨어집니다. 특히 이제 스마트팜이라든지 유리온실 같은 것이 운영이 쉽지 않습니다. 35번째로 기후 변화로 농산물의 생산 비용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이제 늦게까지 저온과 여름의 극한 그 더위, 그리고 겨울의 추위, 이를 대비해서 농자 가격이 많이 듭니다. 이제 광열비라든지 냉방비, 이제 차광시설이라든지 환경시설이 많이 들어갑니다. 36번째, 농산물에 필요한 농자재가 많을 뿐만 아니라 가격이 높습니다. 작은 면적도 필요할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그만 면적에 비료를 줘야 하는데 20kg 단위로 팔고 있습니다. 37번째로 땅값이 비싸고 그 다음에 임대료가 비싸서 적정 규모의 토지를 구입하거나 생산시설을 갖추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 자원의 한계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돈이 되지 않는 세 번째 큰 이유가 농산물의 수급이 불안전합니다. 세부사항으로 이제 14개가 있습니다. 38번, 농산물은 처음과 끝까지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중간에 잘못되면 회복이 늦거나 이제 품질이 안 좋고 이제 수량이 떨어지거나 아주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39번째, 농사는 이제 계절성으로 일이 이제 겹쳐서 노동력, 기계와 이런 것이 이제 공급의 문제가 있습니다. 한 번에 이제 일이 몰리기 때문에 임대를 하려 해도 기계가 잘 빌리지 못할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40번째로 농작물을 임의적으로 수확량이나 시기를 조절할 수가 없을 때도 있습니다. 생물학적으로 최대 수확력이 도달했다는데 현대 과학이 다 동원되어도 조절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41번째, 자연 환경과 시장의 변화가 심합니다. 농산물을 계획적으로 이제 생산할 수가 없습니다. 42번, 농자재의 품질과 사용 방법이 제각기 달라서 피해가 많습니다. 품질 표시가 애매모호합니다. 예를 들어서 영양제에는 붕소만 표시된 것도 있습니다. 43번째로 고품질 농산물일수록 관리비와 생산비가 많이 듭니다. 맛있는 농산물은 벌레와 곰팡이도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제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농사에서 시행착오를 한번 겪으면은 곧 그것은 빚으로 남습니다. 농업은 한번 실패하면 회상하기가 어렵습니다. 45번째, 농사는 경제활동과 사회활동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경제활동에서 소비 둔화라든지 학교에서 방학을 하면은 농산물의 소비가 떨어집니다. 46번째, 계절적으로 농산물이 과잉되거나 부족하게 됐는데 시기적으로 적합한 온도, 예를 들어서 감자 수확기에 저장실이 없는 농가에서는 시장에 한꺼번에 몰리게 되면은 가격이 폭락하게 됩니다.
부족하게 되면은 수입 농산물이 채우게 됩니다. 47번째, 농산물의 생산량 예측과 간척은 빗나갑니다. 농가들의 대처 능력이 향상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48번째, 기후와 시기에 따라서 농산물의 품질과 생산량이 결정이 됩니다. 기후가 좋으면 좋고 기후가 나쁘면 저품질입니다. 49번째, 사회적 이슈가 되면은 농산물이 급격한 소비가 둔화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주키니 호박에서 GMO 농작물이 문제가 됐을 때 소비가 전혀 없었습니다. 이제 식품 안정성에 대해서 민감합니다. 50번째로 같은 작물과 같은 품종을 심으면서 다양성 부족으로 인해서 병해충 노출이 많습니다. 이제 짓잖아 하면은 병해충이 발생이 많아서. 51번째, 어려운 환경에서 농산물을 생산해도 돈이 안 됩니다. 국내 생산이 부족할 경우 수입 농산물로 이제 시장을 풉니다. 특히 이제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AT는 농가가 흉년만 들기를 바랍니다. 농산물 수입이 유통공사에는 돈이 되지만은 농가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농산물을 비싸게 생산해도 소득이 되질 않습니다. 가격이 낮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농사가 돈이 안 되는 네 번째 이유로서 농산물의 유통 구조가 비효율적이다. 세부 사업으로 14개가 있습니다. 이제 52번째 유통 단계가 많고 유통 비용이 증가로 농산물의 수취 가격이 낮아집니다. 농가 수입이 적어지죠. 53번째, 대형 자본이 침투해서 소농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 대형 마트의 밴드나 대형 상해에서 납품을 독점하거나 또 농가를 고용해서 농사를 직접 지었습니다. 54번째로 농산물 가격은 쉐레의 법칙, 가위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공급 부족은 가격이 조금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가위에서 손잡이 부분, 윗부분이고 공급이 과잉이 되면은 농산물 가격은 한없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가위의 날개 부분입니다. 55번째, 농산물은 부패하기가 쉽고 무겁고 부피가 큽니다. 56번째로 농산물의 가격 결정권은 시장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농업인은 항상 을입니다. 57번째, 농산물이 시장에서 공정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농가 소득에 도움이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58번째로 시장에서 이제 간섭이 많습니다. 유통 과정이 많기 때문에 그 단계에 있는 필요역들이 많습니다. 59번째로 농산물의 특산물과 주산지 개념이 없어졌습니다. 농산물의 가격이 평준화되고 품질도 평준화됐습니다. 60번째로 새로운 농산물이 진입하기 어렵습니다. 기능성 농산물이라든지 신품종이 자리 잡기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61번째, 유통회사에서 포장 및 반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배분이 불합리합니다.
62번째로 산지 포전 거래 및 수입상의 농산물 가격을 불합리하게 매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물량 확보는 조기에 하고 가격이 맞지 않으면 나중에 조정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63번째, 농산물을 생산하여도 판로가 없습니다. 64번째로 소비자 및 판매자와 연계하는 농가 직거래 시스템이 부족하다. social commerce라든지 live commerce. 5번째로 소비자가 알 권리를 보장하는 기술이 부족합니다. 생산 이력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보안적으로 농장 카메라를 설치해서 실시간 비추는 것도 있습니다. 농사가 돈이 안 되는 이유 중에서 큰 다섯 번째입니다. 농업 정책이 미흡하다. 농업 소득에 필요한 정책이 없다는 것이죠. 세부 항목으로 15개가 있습니다. 66번째로 농업기관의 제한이 농사 비용을 높입니다. 예를 들어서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의 농약 안전성 PLS 강화는 농가에는 부담이 됩니다. 농가 소득 향상 정책이 부족합니다. 지원금으로 해결해서 직불금이나 이런 것들을 보조금을 주어서 경쟁력을 약화시키는 것 같습니다. 68번째, 비교 우위 정책으로 농업은 경쟁력에서 뒤떨어진다고 생각해서 국가 간 무역 타협에 있어서 항상 농업은 희생양이 되고 있습니다. 69번째, 식타 물가의 주범은 농산물이다. 정부와 언론에서 많이 그러고 있습니다. 70번째, 사회적 안전망은 농산물을 가격을 제한한다. 농산물은 일종의 이제 공공재이고 소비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71번째, 시골 땅의 소유를 제한해서 땅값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지능정교 같은 거는 땅값이 전혀 안 나갑니다. 그래서 재산권이 침해되고 있습니다. 72번째, 농업기술과 연구가 부족합니다. 현장에서 필요한 기술이 부족하죠. 73번째로 이제 지방자치제의 중복된 과대 투자, 농업 분야에서 이제 획일적으로 대량적으로 시설 투자를 하게 되면은 서로가 죽습니다. 74번째, 확립되지 않은 기술 및 시설 투자에 이제 피해가 많습니다. 특히 연구기관의 시험 대상이 될 수가 있고, 이제 그런 것이 이제 가루쌀이라든지 밀재배라든지 곤충이라든지 그런 거 있습니다. 이런 거 해서 돈이 안 됩니다. 75번째로 이제 선거와 정부에 따라서 농업 정책이 이제 변화가 심합니다. 76번째로 농산물 생산자 단체의 결성과 활동이 미흡합니다. 정부의 협상과 시장의 교섭력이 떨어집니다. 77번째로 농업인의 소득을 위한 농협의 역할이 미흡합니다. 편리성을 위해서 획일적인 품종을 선정한다든지 농협의 자회사를 농약 선정을 강요합니다. 78번째, 국가의 농산물 수입 정책으로 인한 농가 소득이 저하가 되고 있습니다. 물가 단속이라든지 사회 안전망을 위해서 수입하고 있습니다.
79번째, 농가 소득 보장보다는 생색내기 정책을 많이 펴고 있습니다. 선거용이라든지 임시방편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80번째, 농가 소득보다는 공공정책이 우선합니다. 탄소 중립, 환경보호 등 이런 정책을 우선시합니다. 다음은 농사를 지어도 안 되는 이유 중에서 여섯 번째 큰 분류로 보면은 농업 경영이 부실합니다. 세부사항으로 14개가 있습니다. 81번째, 농업은 자본 회수가 느립니다. 이제 작물 선택을 신중하게 해야 하는데 채소 같은 것은 3개월 내지 4개월 정도 수확하게 되고, 이제 과수 같은 경우는 3 내지 5년 되어 수확이 됩니다. 이제 주위에서 보면은 5년 동안 사과를 키웠는데 한 개도 못 땄습니다. 그래서 다시 캐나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12번째로 농업은 단순 노동이면서 중노동을 합니다. 그리고 효율성이 적고 일이 끝이 없습니다. 83번째로 농업인들의 고령화로 인력이 부족합니다. 농촌에는 일할 사람이 없습니다. 84번째, 농사에 숨겨진 금융 비용이 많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비용들이 많이 들어가서 농업에서 경영비 이자라든지 기계, 시설, 영농 구입 자금 등이 있습니다. 85번째, 농가의 기술 수준에 따라서 소득이 다릅니다. 몇 배에서부터 몇십 배까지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86번째, 도시 지역의 농촌 지역은 땅값 상승의 기대로 인해서 영농의 의지가 없습니다. 땅값 상승만 기대하고 있습니다. 87번째, 농업은 누구나 쉽게 도전하고 쉽게 망합니다. 안 되면 농사나 짓지 않은 사회적 경시 현상이 있습니다. 88번째, 농업기술은 장기간 이론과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론과 경험은 많은 시간이 투여되고 시행착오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89번째, 농사는 농업인의 경험에 의해서 재배하면서 계획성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과학적 연계성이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90번째, 농사의 투자는 수익률을 잘 계산하지 않습니다. 우리 농가들은 투자하는데 돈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91번째, 농업인들은 자기 농산물 및 기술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변화를 싫어할 수가 있습니다. 92번째, 농사에 필요한 기술과 시장 정보 수집이 늦습니다. 이제 신기술 및 시장 흐름 정보를 수집하는데 조금 늦을 수가 있습니다. 93번째, 불량 농자재 및 사기꾼이 많다. 묘종이라든지 종묘라든지 분양 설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94번째, 농업에 부실한 영세 기업이 많아서 기획재배해도 돈 받기 어렵습니다. 농산물 가공회사라든지 납품을 했는데 대금을 지연하거나 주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농사가 돈이 되지 않는 이유 중 일곱 번째로 농업의 부가치 향상에 문제가 많습니다. 세부사항으로 6개가 있는데 95번째, 농산물의 부가치 향상 방법이 적습니다. 다른 사업과 연계성이 떨어지고 특히 대형 카페 같은 것이 유행해서 체험장 같은 것이 운영이 잘 안됩니다. 96번째, 농산물 가공은 변질되기 쉽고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듭니다. 기술 개발이나 제품 생산하는데 농가 단독으로는 어렵습니다. 17번째, 농산물을 제품을 가공해서 생산해도 판매가 잘 안됩니다. 98번째, 단기적 지원으로 재생력이 떨어집니다. 지역 대표 농가에 농업기관이 한시적으로 지원했을 때는 활성화되지만은 지원이 끝나면은 활성화가 떨어져서 문을 닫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99번째로 제품 수명이 짧고 모방 제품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뻥튀기 제품을 만들면은 옆 가게도 뻥튀기 제품을 만들더라고요. 카피가 쉽다는 거죠. 100번째로 우리 농산물을 소비자에게 알리는 마케팅이 쉽지 않습니다. 홍보 방법이나 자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농업이 농가 소득을 올리기 위해서 해결해야 할 문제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선 농가 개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을 자체적으로 노력으로 풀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합의와 국가적 정책이 농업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농업의 발전은 안정된 식량 주권과 균형적인 지역 발전의 디딤돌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친환경 농업과 건강한 농업을 전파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